어머 고삼아. 대학 어디 있었니?
아, 그냥 뭐 성적 맞춰서.
무슨 과?
아, 네? 그냥 그 국어 공부.
아유, 그런 취직도 안 되는 그런 데를 왜 쓰니?
아, 에.
어머 취준생아.
아, 네, 아, 안녕.
취준은 잘 돼? 면접은 좀 보고.
뭐 보고는 있는데 뭐 잘은 안 되는 거.
우리 아들은 딱딱딱 붙던데. 이게 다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. 노력이.
아, 아, 예.
어머 미혼아. 너 결혼 안 할 거야?
제가 알아서 할게요.
기혼아. 애 안 낳을 거야?
질린다, 진짜.
한 명보다는 두 명이.
아, 좀!
애는 잘 크고.
어, 뭐 잘.
저 애 교육은?
뭐 유치원 보내. <laughs>
요즘엔 영어 유치원이다 조기 유학이다 난린데 교육 놓으면 큰일 나.
어.
주식해?
안 해. 음.
안 해. 노후 준비 안 할 거야?
어, 네 말이 다 맞아. 그래.
세상이 얼마나 각박한데 아무 생각 없이 살아.
그러게, 다 맞는 말이야. 처맞는 말. 어?